안녕하세요. 이민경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여성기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여성기업에 대해서는 제가 몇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성기업 지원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여성이 사업을 할 경우에는 각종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이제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받는 목적입니다. 각종 혜택에는 어떤 것이 있냐면 이제 우선구매 대상이 된다는 점, 그 다음에 공공기관의 여성기업 제품에 대해서는 용역의 경우는 구매 총액의 55%, 공사의 경우는 구매 총액의 3%를 구매할 수 있고 입찰 시 5천만 원까지 수의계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너도나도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받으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받기 위해서 이제 많은 서류를 제출하고 또 신청기업 현황서에서 창업 동기라든가 경력사항을 기재해서 여성이 이 사업을 명실상부 알파에서부터 오메가까지 본인 스스로 다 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을 하는 과정이라고 보면 되고, 이를 위해선 서류를 검토하고 현장 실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민경 행정사 사무실에서는 현장 실사를 대비한 예상 질문을 50여 개를 준비해서 이제 차질 없이 준비할 수 있도록 하다 보니까 이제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 성공률 100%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이와 같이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에 대해서 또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많은 경우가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받고 싶긴 한데 어떻게 간단하게 편법을 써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시고 좀 안일한 자세로 자료 준비라든가 여러 가지 환경을 만든 상태에서 이제 의뢰를 하셨기 때문에 난감한 경우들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한 것입니다. 어떤 거냐면 이제 여성기업을 할 때 공유 오피스텔 가능하고요. 주거지도 가능합니다. 이렇다 보니까 주거지 가능하다니까 뭐 주거지는 비대면으로 한다라는 오해를 하는 거죠. 주거지라서 비대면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거지에서도 할 수 있고, 비대면인 경우에는 여성이 개인 사업자로서 단독이고 어떤 내용으로 보더라도 여성이 스스로 하는 것이 명확하다라고 했을 적에는 워낙 신청자가 많다 보니까 서울이나 수도권의 경우는 그냥 비대면이나 이제 비대면 면접도 안 하고 바로 발급해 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비대면이나 바로 발급해 드리는 것은 그 내용상 여성이 스스로 하는 것이 맞다라고 판단됐을 때 그러는 거지, 거주지에서 하는 경우는 그게 이제 그 비대면의 원인이 될 수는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이제 조건이 될 수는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제 거주지에서 하는 경우에 어떤 오류들을 범하냐면은 간판을 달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사무실을 별도 공간으로 마련하지 않고 거실에 노트북 하나 떡 놓고 현장 실사 받는 거죠. 이거는 반려 조건입니다. 당연히 사업을 한다면 간판이 걸려 있어야 되고, 아파트라 하더라도 입구에다가 간판 걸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공간 중에 하나는 적어도 누가 봐도 사무실을 운영하는 사람이고 이 공간에서 업무를 볼 수 있다라고 해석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간판도 걸지 않고 거실에다가 노트북 하나 해놓고서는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받고자 현장 실사에 응한다. 이건 좀 심한 거 아닐까요? 아무튼 반려 대상이라는 점. 그 다음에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이미 하고 있는 다른 회사에다가 동일한 공간에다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사실은 이게 세무서에서 현실적으로 안 되는데 어떻게 세무서에서 정확히 파악이 안 돼서 이제 같은 사무실에 두 개 사무실을 내준 경우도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그 사업자 공간에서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받고자 하는 그 사업체가 별도 출입구도 없고 사업 그 같은 사무실 안에 책상 하나 정도를 쓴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공간 분리가 전혀 안 되어 있다. 이것도 바로 반려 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아예 이제 처음에 상담을 할 때 이와 같은 현황을 파악을 해서 이걸 수정하기 전에는 의뢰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든 조건이 완비되도록 유도하고 가이드해서 따라오시는 분들을 이제 제가 등록 성공 100% 해드리고 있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여성경제인협회보다 사전에 더 까다로운 조건을 제시하고 그거를 수락해서 대응해 주시는 의뢰인을 대상으로 이제 의뢰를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또 같은 사무실을 이렇게 빌려서 간판도 달지 않고 공간 분리를 하지 않은 경우도 반려가 되고, 어떤 경우는 사업자 등록증상 주소와 업무를 하는 공간이 다른 겁니다. 그러면서 현장 실사를 자신들이 업무를 하고 있는 공간으로 와달라는 요구를 하는 거죠. 이거는 안 됩니다. 여성기업뿐만 아니라 이제 그 식약청의 화장품 제조업에 있어서나 화장품 책임파 제조업에 있어서도 반드시 사업자 등록증상 주소로 현장 실사를 나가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융통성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회사의 경우는 어떤 회사였냐면은 지하수를 끌어올리는 그런 사업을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제 거의 나대지에 해당되는 그런 땅에다가 사업자 등록을 낸 거죠. 그리고 이제 업무는 집에서 보고 있는데 사업자 등록증상 주소지는 그 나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업무를 보고 있는 집으로 와달라는 거죠. 그래서 안 됩니다. 나대지 위에 책상이라도 놓고 그 현장 실사 오시는 분에게 우리의 업무 사업의 특수성이 이와 같은 장비가 노천에 있을 수밖에 없고 이와 같은 장비가 있습니다라고 안내하고 거기서 현장 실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사실 이 한겨울에 나대지에 앉아서 이제 현장 실사를 받는다는 거는 현장 실사를 온 전문위원에게도 어려움이고 당사자들에게도 어려움이다 보니까 본인들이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어떤 거냐면 현장 실사를 나대지로 오면은 장비를 보여주면서 우리는 사업체가 이렇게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를 이제 간략하게 보여드리고 상세한 상담과 면접은 이제 인근의 친한 회사의 사무실, 따뜻한 사무실을 잠시 쓰겠다라고 양해를 받고 거기서 하겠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는 아마 현장 실사 오신 분도 양해를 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받고자 하는 의욕은 하늘을 찌르지만 현실은 그거에 훨씬 미흡한데 그 미흡한 현실을 개선하지 않고 이제 받고자 한다는 거는 현실성이 없습니다. 또 이제 4대 보험 가입서에 있어도 비슷한 사례가 있는데, 이제 뭐 청소업이라든가 또 공사업도 그렇고 이제 정규직이 아니고 비정규직이다 보니까 4대 보험 가입을 아무도 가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미성립으로 제출을 해야 되는데 4대 보험 정보센터에 들어가서 보면은 미성립이 안 되고 산재나 고용보험에 성립이 명시되어 있는 4대 보험 가입서가 나오는 거죠. 그랬을 적에 이제 본인들은 4대 보험을 가입을 안 했다고 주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용을 알고 보면은 이제 건설 현장에 인력을 파견했을 때 상대 업체에서 반드시 산재하고 고용보험은 들어야지 근무를 할 수 있다. 이래서 회사에서 4대 보험은 가입을 하지 않고 간이로 산재하고 고용보험만 했기 때문에 미성립으로 나오지 않고 성립으로 나와서 이제 이 서류를 발급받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갖고 곤욕을 치르는 경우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이와 같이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하는 일에 있어서는 간단하다고 오해를 하고 있는데 실상에 들어가면은 너무나 다양한 케이스로 어려움에 봉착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엄청나게 많은 경험을 했고 그 경험을 통해서 시행착오도 하고 노하우도 누적된 최고의 전문가를 찾는 것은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 100%를 성취할 수 있는 아주 다크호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여성기업 확인서를 꼭 성취해서 100% 발급을 받아야 되는 이유는 발급되지 않았을 경우는 3개월 동안 신청을 할 수 없다는 점, 이 치명적인 이 문제에 봉착하지 않기 위해서는 최고의 전문가를 찾아야 된다는 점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친 말이 아닐 것이라고 봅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뵙겠습니다.